머리를 숙였을 때 위에가 너무 없더라고요. 거울 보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나니까 거의 뭐 황비홍 비슷하게 막, 아, 이만큼 머리가 없구나. 그래서 이틀 전에 미용실에서 밀고 제가 면도해가지고 이렇게 짧게 밀어봤습니다. 숱이 없을 때는 나이가 조금 더 들어 보이는 느낌. 근데 두피 문신을 하게 되면 뭐 이미지도 좀 깔끔해 보이고 훨씬 더 젊게 보인다, 이런 소리를 들을 것 같아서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
머리가 워낙 뒤쪽으로 이제 밀려난 탈모 증상이 있다 보니까 제가 헤어라인을 조금 많이 내릴 거고, 이 내린 상태에서 중안부나 하관이나 이 위치에 따라서 어울리는 최적화된 이제 디자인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주변 지인들이 보고 어려졌다, 젊어졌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.
굉장히 두상도 예쁘시고 잘 어울리시거든요.
네. 원장님 옆에 있으니까 오징어 됐어요. <laughs> 어제도 친구 보러 갔는데, 야, 니는 머리 털도 있는데 왜 머리를 그리 밀고 다니노? 아, 이런 식으로 멀리서 보면 머리 있는 것 같이 보이는.
아, 그러면 주변에서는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자기 머리인 줄 아시는 거예요?
예, 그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. 원장님 덕분입니다.
아, 아니.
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자격지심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한 올 한 올까지 신경을 많이 쓰시고, 뭐 샴푸다, 뭐 한방이다, 뭐 먹는 약부터 시작해서 뭐 많이 시도하시던데, 발상의 전환 생각을 바꾸셔가지고 방문해서 상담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제 좀 보기보다 까탈스러운데 못난 얼굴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감사합니다.
고생했습니다.